반갑습니다. 업시드 티비입니다. 지금 촬영 일자는 오월 삼십일 한 오후 한 시 사십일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페페코인 관련해서 영상 촬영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들어오셔서 업시드 티비 검색하고 들어오시거나, 예, 업시드 티비에 올라온 이 코인들 보시고서 들어오신 분들 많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저희 업시비, 업시드 티비가 공식적으로 리뉴얼 되어서 최근에 채널을 개설하고 다시 전반적으로 상세하게 대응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 큰 힘이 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며, 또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업시드 티비 커뮤니티방 공식 채널 텔레그램 소통방을 개설해 놓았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상세 대응 받을 수 있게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브리핑 받아주시고, 입장하는 방법은 영상 클릭 후 영상 설명 더보기란 누르시면 지금 바로 입장하기 이렇게 텔레그램 소통방 링크 올려놨으니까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이 공식 채널, 공식 채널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다 무료 오픈해놨으니까 입장하시면 어, 상세 대응 받을 수 있고, 입장했을 때의 장점들은 이렇게 영상은 보통 십 분에서 이십 분 내로 함축적으로 요약해서 알려드리지만, 이 상세 대응 받을 수 있는 공간 텔레그램 공식 채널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어, 매일매일 이렇게 상세 대응 몇 시간 몇, 몇 일 대응 받으시면서 상세한 전략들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영상은 요약본이라고 생각하시고, 예, 텔레그램 소통방은 상세방이라고 생각하시고 지, 어, 들어오셔서 좀 같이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일단 그 페페코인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예, 전일 그 비트코인의 움직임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일 비트코인 움직임에서 얄, 살짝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예, 예, 씨브이디 차트와 파이어 차트를 보시게 되시면 이 갈색 고래, 보라, 보라고래, 갈색 고래, 그러니까 매도세가 조금 나왔습니다. 이 구간은 이, 이 장, 이 포지션이 좀 대량으로 들어온 이 capa가 큰, 예, 매집자를 그 갈색 고래, 보라색 고래로 나뉘고, 그 외에 이제 미들급들과 소량 매매자들을 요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미 미들급과 소량급은 이미 이 상승 구간에서 다 매도를 해서 차익 실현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단기 매수자죠. 왜냐하면은 가파르게 비트코인이 다시 사상 최고가 십일, 아, 백십 케이, 십일만 불을 넘어가면서 예, 단기 차익 실현이 나왔고, 장기 포지션자, 고래 매집자들, 그러니까 이 capa가 높은 사람들은 아직 매도를 안 하다가 최근 들어서 이제 매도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이게 단기 차익 매물인지, 아, 한번 흔들기인지는 뭐 더 봐야 되겠지만, 데이터상으로는 일단 이 현물 이티에프, 비트코인의 현물 이티에프도 어, 순 유출이 좀 나왔기 때문에 이런 이제 스탠스를 밟는다라면 하락이 또 나올 수도 있다라는 점, 이건 고려하셔야 되고요.
어, 일단 어제 이렇게 하락이 나왔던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그 트럼프와 미 연준의 파월 의장의 마찰이 좀 있었고, 이 금리 결정 시 정치적인 상황은 고려하지 않겠다라는 강경한 어, 대응을 했다라는 저 파월이. 그래서 금리 인하는 없고 금리 인상 내가 알아서 하겠다 이렇게 해서 좀 싸우는 모, 모멘텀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꺼 시장 불확실성이 생기면서 하락을 했고, 또 이제 관세에 대한 부분에서 원래 이전에 관세 분쟁 때문에 굉장히 비트코인이 많이 하락을 했었잖아요. 상승 궤도에 있다가 이 관세 분쟁이 다시 조금 시장의 불확실성을 일으키면서 이 부분이 해결이 좀 돼야 되는데, 이러한 요소들로 인해서 차익 실현이 조금 나왔고, 그래서 유출이 좀 나왔고, 그래서 단기 조정이 좀 나왔다. 당연히 이제 아래 호가보다 이 차익 실현 매물이 이 더 많이 나왔다라고 하면 호가가 얇기 때문에 당연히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다만 이 신규 매수자들이 다시 들어오고 고래 매집자들이 다시 그 그냥 비중 확보를 해서 어 매집에 들어온다면 이번 구간에서 다시 지지 라인을 형성 후에 크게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또 비트코인은 원래 이렇게 흘러가면서 dominance가 하락하고 시장 지배율이 빠지면서 알트코인 시장이 시작되는데, 이 알트코인 시장이 시작된다라는 점에 이 점이 하나 있습니다. 또 이더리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같은 경우는 오히려 유출이 나오지 않고 유입이 들어오면서 순유입이 계속 커지고 있다라는 게 좋습니다. 왜냐, 알트코인 대장은 이더리움이고, 이 알트코인에서 가장 시가총액 capa가 높은 게 또 이더리움이기도 하고, 유일하게 현물 이티에프가 정상적으로 미국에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알트코인 시장이 다시금 반등세로 돌아선다라고 하면 이 페페코인도 마찬가지로 같이 올라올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근데 이더리움이 이제 어제 전일 타점으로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이 페페코인 설명하기 전에 왜 자꾸 이더리움을 설명하냐 이러면, 이더리움 네트워크 생태계 코인, 밈코인 기반이 바로 페페코인이기 때문에 이더리움을 먼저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더리움 이슈가 어제 뭐가 나왔었죠? 이더리움이 이 장기 포지션, 그러니까 즉 이 미결제 약정, 미결제 약정이 계속 증가하고 있고 미국의 현물 이티에프가 계속 증가하고 있다라고 브리핑 남겨드려서 이더리움 메인 네트워크에서 어, 나온 코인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그리고 레이어 투 솔루션, 폴리곤 아비트럼을 어, 중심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실, 실제 투자를 들어갔었죠. 그래서 이더리움, 아, 그래서 이 이더리움 관련해서 메인 네트워크 코인을 저희 업시드 봉, 공식 계정을 통해서 매매를 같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이더리움, 야, 이더리움 클래식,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이더리움을 공식적으로 매매를 했고 같이 수익 타점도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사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뭐 수익금 오십육 퍼센트 수익금, 이십팔 퍼센트 수익금, 그러니까 어, 평균적으로 어제 단일 포지션으로 인해서 예, 수익성이 발생을 했고 저희 공식 계정은 이천사백 불이라는 수익을 확보하면서 이더리움에 대한 어, 모멘텀들을 계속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한 가지가 나온 게 뭐냐, 트럼프가 어제 에스엔에스를 소셜 네트워크 미디어를 통해서 어, 저 페페코인에 대한 배경 이미지를 이렇게 게시를 했습니다. 트럼프 사진, 그 다음에 페페 인형, 이 마스코트 음, 심볼을 공개하면서 이 에스엔에스의 이미지를 게시했다라는 점이고, 이게 이제 페페코인이 그러면 왜 중요하냐? 이 이더리움 기반으로 나온 밈코인이기 때문에 이 페페코인이 이렇게 나왔다라는 얘기는 이더리움, 이 결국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이 트럼프 일가가 펀드를 조성한 코인의 이더리움이 가장 비중이 높죠. 예, 한때는 이더리움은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약 한화로 오천억 상당의 그 금액을 투자했고, 전체 이 capa의 비중에서 오십 퍼센트가 넘는 걸 이 자, 돈을 이제 이더리움에 투자를 했었는데 약간의 손실도 있었지만 결국 이더리움을 그 알트코인에서 가장 크게 밀고 있고 가장 크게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트럼프 일가가. 거기에서 이제 나온 코인이 밈코인, 페페코인, 이더리움 네트워크 기반의 예, 생태계 밈코인이 페페코인인데, 이 페페코인을 베개 게재했다라는 것은 이 이더리움에 대한 움직임도 예상하면서 페페코인을 한번 단기 트레이딩으로 가져가려고 하지 않냐. 그리고 항상 트럼프는 이 밈코인 기반으로 해서 아까 에스엔에스에 이 shout-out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트럼프 오피셜이라든가 멜라니아 코인이라든가 이렇게 밈코인 기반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밈 트렌드를 통해서 이러한 shout-out을 통해서 이 매수세를 증가시키고 시세 변동을 일으키는 코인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렇게 배경, 이미지, 에스엔에스에 노출만 시켜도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더리움과 같이 동반 상승하면서 밈코인 기반의 변동성이 크고 크게 변동이 나오면서 시세 변동이 어, 크게 나오기 때문에 단기적인 트레이딩으로 봤을 때 큰 수익을 수렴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장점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shout-out을 했기 때문에 페페코인이 좀 중심적으로 보려고 하는 거고 상승 모멘텀이 조금 나오고 있다. 그리고 전반적인 기반으로 이더리움도 같이 어, 동반 상승이 나오면서 페페코인은 이더리움이 오 퍼센트 올라가면 페페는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도 올라갈 수 있는 게 밈코인이기 때문에 에, 좀 과감하게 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페페코인을 오늘 영상 찍어드린 이유도 그렇고 페페코인을 왜 투자해야 되는지 이유도 방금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설명들은 당연히 영상 속에서는 십 분, 십오 분 내로 요약해서 설명드리기 때문에 상세히 다 받을 수 없죠. 그래서 상세 내용 이렇게 전반적인 브리핑, 왜 사는지, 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어떻게 매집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이슈가 나왔는지 이런 것들을 영상에서 설명드리면 하루도 모자랍니다. 그러니까 십 분, 이십 분짜리 요약본을 보고 들어오셔서 여기 텔레그램 소통방 들어오셔서 상세 대응 이렇게 브리핑 드릴 테니까 상세 대응 받으실 분들, 그리고 페페코인 외에도 저희는 전체적인 알트코인도 다뤄드리고 당연히 비트코인 전체적인 거시적 관점, 거시적 시장 관점에 대해서도 당연히 다뤄드리고 있으니까 꼭 입장하셔서 상세 대응 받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페페코인을 왜 사야 되는지 설명을 드렸고 전체 시장에 대해서 요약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기술적인 분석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알트코인도 좀 빠지고 있고 비트코인에 대한 약세로 인해서 단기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그 밈코인 사, 밈코인 자체가 좀 하락폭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일단 업비트 원화 상장 이후에 살짝 후 올라가는 듯 보였지만 이때 장세에는 사실 그래도 비트코인, 알트코인이 조금 올라가는 추세여서 상장 시기는 굉장히 좋았다는 점. 다만 이렇게 쭉 빠진 이유는 이 밈코인 기반, 이 솔라나 생태계 기반의 리브라 사태가 있었습니다. 이 솔라나가 사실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이 이 솔라나 생태계에서 나온 밈코인 기반으로 펌프펀이라는 플랫폼에서 이 밈코인에 대한 거래량과 이 수수료, 이, 이 수익성이 크게 발생하면서 솔라나가 크게 성장할 수 있었고, 또 솔라나는 미국 내에 영향력이 있는 플랫폼이고 미국에서 밀어주고 있는 이더리움의 대항마로 나왔던 코인이기 때문에 더 가파르게 성장할 수 있었죠. 그래서 밈코인도 같이 동반 상, 성장을 하면서 크게 상승을 했고, 밈코인은 뭐 수익성이 굉장히 큰 만큼 리스크도 굉장히 컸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밈코인에 대한 리브라 사태, 이 솔라나 생태계가 무너지면서 이 수익성이 굉장히 크게 감소하면서 밈코인이 크게 하락을 했던 모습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페페코인도 이더리움 생태계지만 전반적으로 밈코인이 약세를 보였기 때문에 신뢰성을 잃고 그런 상황에서 당연히 큰 조정이 있었고 큰 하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은 이제 쌍바닥 패턴의 예, 패턴의 이 바닥을 다졌고 다시금 이제 밈코인 기반에 대한 수익성 회복과 밈코인이 조금씩 반등이 나오면서 이 페페코인도 저가 부근에서 저점을 잡고 반등 추세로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술적인 분석으로 봤을 때 차트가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상황이라는 거죠. 이렇게 바닥 구간을 다지고 매집을 통해서 다시 우상향 나오는 패턴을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장대 양봉 나오면서 계속 연이은 상승이 나왔고 살짝 차익 실현 매물 소화하고 다시 반등. 그래서 지금 현재 구간은 좀 소강 상태로 접어져 들어 있는데 이 페페코인에 대한 이슈로 이더리움과 상승, 그다음에 알트코인의 동반적인 시장 분위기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 조금 과매도 구간의 알에스아이 좀 매력적인 구간 사십 대 정도 나오면 계속 분할 매집하면서 접근하면 좋을 것 같고, 이 백일선 그리고 거래량 가중 평균, 이동 평균 백일선으로 두 개 같이 그어놨는데 이 해당 구간까지는 강한 지지 라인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강한 지지 라인으로 형성한 것으로 보여지니까 이 지지 라인을 이탈했을 경우에는 다시 완전히 추세, 하락 추세로 전환되기 때문에 무서울 수 있지만 지금 단기적으로 여기까지 갈 거라는 보장도 없기 때문에 해당 구간에서 매집을 통해서 단기 추세 상승 추세 전환을 노려보고 만약에 조정이 들어온다라면 이 그 강한 지지 라인 형성에서 이 차 분할 매집을 들어가면서 대응할 것으로 저는 예상됩니다. 그래서 지금 강력한 매집 구간으로 보여지고 매집 후에 상승 추세로 다시 전환되고 상승 모멘텀이 발동한다라고 하면 다시 또 완전히 가파른 상승을 이어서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밈코인은 이렇게 한번 상승 추세가 붙으면 또 현물 기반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그냥 하루, 하루아침에도 올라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밈코인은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매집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들에서 어디 구간에서 이렇게 일 차, 이 차, 삼 차 나눠서 어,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상세 대응 도와드릴 테니까 영상에서만 어떠한 부분들을 보지 마시고 오른쪽에 보이시는 텔레그램 소통방도 입장하셔서 이 분할 매집 구간, 분할 매도 구간을 정확하게 캐치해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페페코인 같은 경우는 현재 구간에서 매집 후에 당연히 선물 투자도 가능하기 때문에 현물 선물을 병행하면서 단기 수익들을 빠르게 낼 수 있고 손익비를 책정해서 분할 매도 관점 잡아드릴 테니까 어, 현물 기반으로는 최소 어, 삼십 퍼센트 그리고 최대 오십 퍼센트 이상 단기간에 뽑아낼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단기 수익률을 가져가면서 선물도 hedging 포지션으로 가져가면서 롱을 계속 파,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서 레버리지를 통해서 어, 배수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병행해서 투자 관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현물과 선물 모두 병행해서 투자하신 분들, 그리고 선물 투자를 해보지 않으신 분들도 상관없습니다. 저희 업시드에서 명확하게 가이드라인을 드리고 있고 다 타점, 타점 다 잡을 수 있게 에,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어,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상세 대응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페페코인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할 텐데, 예, 페페코인을 보유하고 있거나 신규 매집 들어오신 분들은 상세 대응 받을 수 있도록 오른쪽 텔레그램 소통방에 반드시 입장을 해주시고요. 이 영상에서 다 모든 걸 다 담아낼 수 없습니다. 요약본이니까 요약이라 생각하고 어, 장, 상세 내용 전체적인 대응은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진행된다라는 점 어, 잊지 마시고, 마지막으로 페페코인 영상 잘 시청하셨다라고 하시면 에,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며, 저희는 다음 예, 코인을 또 준비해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페페코인 영상 잘 시청하셨다라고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